Not over yet. One last chance. You can do this!
반드시 죽기 전에 메카를 한번 방문해야 되는 거예요. 성지순례. 삼본일치가 뭘 뜻할까? 삼본일치가 뭘 뜻할까요? 응? 말과 글자와 행이 일치하는 거야. 산본, 세 가지 근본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허경영이란 말을 하거나 마음속으로 읽기만 해도 우주 백궁과 연결돼 안 돼? 바로 백해가 열린다는 거야. 이 삼본일치를 꼭 잊지 말아요. 허경영이를 생각하거나 말로 하거나 하면은 뭐 예수나 석가나 어떤 사람을 생각해도 에너지는 평균이야, 평균. 평균인데 허경영만 생각하거나 부르면은 어떻게 돼요? 에너지가 1000배, 10,000배 세져 버려요. 그러니까 백궁과 연결이 돼서 교시 와이파이가 탁 작동해버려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죠? 이거 내가 거짓말 하는가? 그런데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예언자다, 뭐 성자다, 도인이다 이런 자들은 그런 것이 없어. 이론만 가지고 가르쳐 주는 거야. 천년을 배워봐야 거기 가서 염력을 배운다, 거기 가서 무슨 명상을 배운다, 참선을 한다, 천년을 해봐. 처음 시작할 때나 나중에나 똑같아. 아무 변한 게 없어. 단 하나 변한 건 내가 거기 돈이 많이 들어갔다는 거. 아, 거짓말 하는 거 아니에요? 종교에 100년을 기해봐. 들어간 것만 있지 나온 게 없어. 그거는 종교 안 믿어도 그만큼 그런 행동을 하면 그만한 복이 들어와. 맞아, 맞아요. 아니, 종교를 안 믿어도 그렇게 열심히 해봐. 그냥 모범적으로 복이 들어와. 알겠죠? 획죄어천이라. 아니, 하늘에 실제 우리가 하늘에 죄를 지면은 획죄, 하늘에 죄를 지면은 뭐라고요? 응? 획죄어천이면 무소도야라. 아니, 아무리 기도를 해도 무소도야.
그러니까 하늘에다가 죄를 지어버리면 기도할 곳이 없다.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해서 용서받을 길이 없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근데 허경영 해버리면 이 말 한마디 해버리면 획죄어천 무소도야가 싹 사라져버려요. 바로 그냥 백해가 탁 열려가지고 하늘 우주 와이파이가 머리에 탁 꽂혀. 그러니까 이 사람은 백궁 티켓이 준비되는 거야. 좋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분명히 하늘에 죄를 지은 자는 업을 받아가 용서받을 길이 없는데 허경영이 부를 때는 백해를 열어줘, 안 열어줘? 아, 분명히 저 사람이 살인자인데 이 백해가 열릴까? 안 열려. 모든 인간들은 70억은 백해가 안 열려요. 죽기 전에 한 번도 안 열려. 그런데 허경영 부르면 열려, 안 열려? 열린다는 뜻은 하늘에서 하늘을 허경영을 부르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모든 것을 제로로 해줘, 안 해줘? 해줘. 하늘로 백해가 탁 열리죠. 그때 자기 소원을 이야기해야 돼. 아, 백해를 먼저 밤에 자기 전에 허경영 해가지고 백해를 탁 열어놓고 나는 지금 돈이 안 받칩니다. 나는 집에 안 나갑니다. 나는 이런 일이 있습니다. 우리 애는 공무원 시험을 칩니다. 요거를 해결해 주기를 믿습니다. 해야지. 해결해 주십시오 이러면 안 돼요. 무슨 얘기 알겠어요? 해결해 줄 줄 믿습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그대로 말하면 그대로 그게 이루어져 나가는 거야. 알겠죠? 그런데 모든 종교인들은 그거를 한둘 백해가 열리나 안 열리나? 아, 여러분 핸드폰 꺼놓고서는 아무리 기도를 하고 전화에다 내가 친구한테 돈 빌려달라고 사정해봐. 친구가 들리나? 안 들리는데 친구 전화번호만 찍어놓고 계속 부탁을 하고 앉아있는 거야. 나중에 보니까 이 전화가 연결이 안 됐어. 맞아, 맞아. 그런 걸 우리는 모르고 여러분들은 전화에다 대가지고 막 뭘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야. 헛거야. 여러분들 어떤 종교 재단에서도 여러분 기도하는 것이 백해를 열고 하늘하고 교신이 되나 안 되나? 내 눈에는 여러분들 머리에 우주 와이파이가 다 와 있는 게 보이는데 여러분 눈에는 안 보이죠? 안 보이면은 이걸 가지고 확인했잖아. 말로 해보니까 돼, 안 돼? 백해가 열렸으니까 손이 안 떨어지죠? 확실해. 그 다음 글로 허경영 써가지고 한번 몸에 붙여봐. 달라져, 안 달라져? 사진 붙이면 달라져, 안 달라져? 글로도 증명이 되는 거야. 이걸 3본, 세 가지 근본이 일치해야 돼.
무슨 이해가 갑니까? 또 행동으로도 일치하는 거야. 하늘궁에 여러분이 온 거는 행동한 거 맞아 안 맞아? 하늘궁에 온 사람과 안 온 사람은 행동 하나에서 차이가 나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네. 여러분이 다른 사람보다 하늘궁을 많이 왔잖아. 그러면 그게 행동에 들어가 안 들어가? 요 세 가지. 여기 왔을 때는 실물을 보는 거야 또. 이거는 이름이나 글자로 재미를 봤지만은 요거는 뭐예요? 실물을 보고 끌어안음으로써 내 호르몬이 싹 바뀌어버려요. 그냥 평생 못생겼다고 남편한테 지어박혔는데 <laughs> 나한테 와서 끌어안으면 그 스트레스가 싹 다 달아나 버려요. 싹 없어져. 싹 없어지고 그렇게 평생 죽을 때까지 그 사람이 돌아갈 때까지 내한테는 사랑을 받는 대상이야. 맞아, 맞아요? 아무리 나이 많고 병들어도 나는 따뜻하게 끌어안아주고 에너지를 줘. 그래 안 그래? 근데 일반 남편은 이거 다 늙어서 쓸모없으니까 병만 걸리고 아주 속만 새기고 돈 잡아먹는 무슨 귀신인가? 맞아, 맞아. 돈을 퍼부어도 퍼부어도 효과는 없고 계속 돈만 들어가는 그런 몸뚱아리를 가지고 남편하고 맨날 싸우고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나한테 오면은 병도 낫고 기분 좋고 그냥 사람들이 또 하나 얘기했어요. 여러분들은 내가 다 70억이 미래가 보장된 일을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여러분 그거 와서 열심히 회사 다니면 미래가 보장되는 줄 알아요? 그 사람 나중에 정년퇴직해가지고요. 통장에 돈 가지고 산골에 가서 혼자 이렇게 한번 살아보래. 미래가 보장돼 있나? 죽고 나면 보장이 있나요? 자기가 이 땅에 있을 때만 그 돈이 보장해 주지. 그 사람 숨이 꼴깍 넘어갔을 때 허경영이가 거기서 보장해 주나? 이 삼본일치를 그 사람한테서 산속에 혼자서 얻어낼 수 있나? 없어요. 거기서 아무리 하나님 부처님 아무리 불러봐. 그 전부 그냥 몸에 변화 안 오고 사후에 변화가 없어. 그래야 그래요. 여러분들은 지금 내가 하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야. 삼본일체, 세 가지의 근본이 일치하는 거야. 이게 정말 말하자면 행동도 여러분들이 옮김으로써 허경영이 있는데 지금 왔죠. 그죠? 이집트 사람들이 그 주로 믿는 게 뭐예요? 그거? 가서 가는 데가 어디야? 그게 메카 있어요? 안 있어? 마음 이슬람교 메카가 있죠? 그 메카에 가서 그 사람들 5개는 10개하고 틀려. 5개에서 제일 뭐야? 제일 첫 번째가. 5개, 그 이슬람 5개 말해봐. 이슬람 5개. 저 우리 저 백과사전에 한번 이야기해봐.
하루에 몇 번 기도해? 5번. 그래 안 그래요? 또 자비를 베풀라.
금식해요.
금식, 라마단을 지켜. 금식해야 돼.
메카를 향해서
바로 그거야. 메카를 향해서 절하는 하루 5번 하는 거는 그건 기본이고, 그것도 계율도 있고, 반드시 죽기 전에 메카를 한번 방문해야 되는 거야. 성지순례. 죽기 전에 메카를 가서 행을 옮기지 않으면 걔들은 안 되는 걸로 돼 있어. 그러니까 거기 가서 보통 몇십 명이 밟혀 죽어요. 매년 몇십 명이 밟혀 죽어. 압사해가지고 죽는데 그 밟혀 죽는 걸 또 낙으로 생각해. 겁을 안 내. 메카에서 밟혀 죽는 거는 영광이라고 생각해. 그래 이미 늙은 거 죽을 바에는 메카 가서 밟혀 죽자 이러고 <laughs> 가서 그냥 사람이 많은 데만 골라가면서 엎어져 일부러. <laughs> 그러면 다른 사람이 밟아주는 거야. 그러면 조용히 거기서 죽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생과 사를 미래 보이지 않는 세계에다가 두고 있지 이 세상에 두고 있나 없나. 이 세상의 부귀영화에 두고 있지 않아요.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만 그러나 인도 사람들. 인도 사람들이 네 가지 계급이 있죠. 제일 위에가 뭐예요? 브라만, 카시트리아, 그죠? 크샤트리아. 브라만과 크샤트리아 계급이 돼 있죠. 바이샤, 수드라. 네 가지 계급이 있는데 그 브라만이 뭐예요? 승려야. 승려가 제일 높은 계급이야. 그 사람들은 브라만, 크샤트리아, 대통령이나 관료들 두 번째 계급이야. 세 번째 계급이 뭐예요? 바이사. 네 번째가 수드라야. 그러면 수드라라는 사람들은 이 불가촉 천민이야. 위에 있는 사람과 손을 마주하거나 피부를 갖다 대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더 나쁜 지옥으로 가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불가촉 천민인 수드라가 바이샤나 말이야 크샤트리하고 결혼하면은 있을 수 있나 없나? 존재하지가 않아 그런 거는. 그 사람들의 손을 잡아도 안 돼. 뭐 안마를 한다고 그 사람들 안마를 해줘도 안 돼. 피부가 닿으면 안 돼. 불가촉. 가까이 하면 촉을 느끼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은 천벌 받는 거지. 즉 획죄어천이 된다는 거예요. 자기들끼리는. 죄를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하늘에 짓는 거다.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 수드라는 참 진짜 무슨 마음을 먹겠냐. 이 세상에는 낙을 하나도 안 가지고 있어요. 이 천민으로 있는 것을 복으로 생각해. 왜? 다음에 죽으면 브라만으로 태어날 수 있다 이거야. 고생을 했으니까. 그럼 그 사람들은 뭘 믿어요? 인과법을 믿어. 그럼 그 불교가 아니요 힌두교야. 그 힌두교도 인과법을 믿어요. 하, 내가 이 세상에서 이렇게 수드라가 돼서 천민생활하면 다음에는 브라만으로 태어날 거야.
아니면 내가 극락으로 갈 거야. 이런 식으로 그 계급을 현세에 두지 않고 다음 생에 가서 진급한다는 거야. 알겠죠? 뭐 이 세상에서 돈을 모아가지고 계급이 바뀌는 그런 제도는 인도에 있어 없어? 없어요. 이 세상에서 수드라는 영원한 수드라야. 그래가지고 이 세상에서 복을 많이 지어가지고 남의 구두도 닦아주고 천민생활이 있는 대로 할수록 즐거운 거야. 그걸 많이 할수록 다음에는 귀족으로 태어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미래의 희망을 두고 있지, 이 현세에는 원래 희망이라는 것은 미래에 있는 게 희망이야. 알겠죠? 그 여러분들은 백궁을 가는 게 희망이지 이 세상에서 국민배당금 받고 사는 그게 희망이 아니야. 그것도 희망은 희망인데 그거는 한계가 있는 유한한 희망이야. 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여러분들이 명심하기를 바래요..